연예인 꿈. 탤런트와 식사를 같이 하는 꿈. 많은 사람들 중 사회자의 소개를 받거나 그와 동일시되는 사람과 같이 일할 기회가 생깁니다. 탤런트와 키스하는 꿈. 자기 작품이 연예인처럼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는 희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신이 유명한 연예인이 되는 꿈. 현실 도피나 현실에 대한 불만족을 뜻하게 됩니다. 인기 배우와 데이트하는 꿈. 자기를 과시하거나 명성을 얻어 톱스타가 된다. 인기 가수와 데이트하는 꿈. 음반 또는 방송 매체를 통해 노래를 듣거나 인기 있는 직업에 종사하게 된다. 인기 배우가 입던 옷을 입는 꿈. 유명한 사람의 가르침이나 도움을 받아 그와 비슷한 일에 종사하게 된다. 인기 연예인과 다정하게 대화하는 꿈. 많은 사람들 앞에 자신의 숨은 재능을 발휘하게 되거나 좋은 기회가 생겨 명성과 이권을 얻게 된다. 가수나 배우가 되어 무대에 오르는 꿈. 실수로 매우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되든지 창피스러운 일을 당하게 된다. 인기 연예인이 꽃다발을 주거나 악수를 청하는 꿈. 예상치 못했던 손실이나 문제가 생겨 큰 손해를 보거나 다른 사람과 결부돼 좋은 일이 생긴다. 유명한 인기 연예인과 정담을 나눈 꿈. 자신도 인기 연예인처럼 도취되어 과시할 일이 생긴다. 최고의 인기 연예인과 키스하는 꿈. 최고의 인기 작품에 대한 정보를 교류하거나 서적 등을 읽게 된다.
인기 배우들의 화려한 의상을 부러워하는 꿈. 어떤 사람의 지위나 작품 등이 몹시 독특하거나 화려하여 질투하게 된다. 유명 배우의 화려한 옷을 받아 입어보는 꿈. 유명인 인기 연예인의 전문적 지도를 받거나 협조를 얻어 그와 비슷한 일을 하게 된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